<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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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다섯 시간 남았네요. 진짜 이 미션을 준 꼴까닥 잘루 문코모 이 새끼는 코빼기도 안 비치네. 씨발 새끼들. 아, 내가 말했죠. 진짜 이거를 하면 안 된다고요. 그 새끼들 지켜놓고 보지도 않아요. 에? 보지도 않는다고 여러분들. 아, 추가 추가해라 추가. 하, 잠시만요. 추가해라는 분들이 있는데
그대는 참
추가하겠습니다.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 품이 나의 집이죠. 세찬 바람 앞에서 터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자, 추천 같이 끄자게 좀 해주세요.
정말 눈물 나도록
아니 어제 좀 여러분들 구라가 아니라 어제 좀, 좀 무리를 해서 방송을 좀 해가지고 좀 시원하게 자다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마운 맘 하나요. 그댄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여러분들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지금 양각 개시기 잡혔거든요. 지금 오늘이 역대적으로 지금 방송인생 최초로 지금 위기입니다. 위기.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정신 차리고 단 한 번이라도 실수는 없어야 돼. 양각 시기 잡혔다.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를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아니 아니요 여러분들, 일단은 사십팔 시간 도중에는 제가 보라를 진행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돌려막기 보라를 솔방 보라를 할 거고, 어차피 제가 다음 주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게 없는 게 아니라 제가 준비한 거를 다 취소했습니다. 토요일날 원래 보라를 하려 했으나 여러분들이 무리한 사십팔 시간 진행으로 인해서 일단은 제가 이거를 미뤘습니다. 이거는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양해를 좀 부탁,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똥은 안 합니다. 똥은 안 합니다. 어제 느꼈습니다. 똥은 안 합니다. 대회 출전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요. 지금 워낙 제가 말이 많이 나오는 상, 상태라서 벨붕이다 이런 말들이 많아서 저는 양심있게 플랫폼 대전에는 출전을 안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예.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잘해준 것도 없는 나라서 그대의
일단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죠. 오늘은 뭘 할까. 지금 굉장히 오늘 올림픽도 있고 지금 엘씨케이 중계도 있고 오늘은 또 배그 플랫폼 대전이 있는 날. 그래서 굉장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 오늘 메인 시간대를 뭐를 할까. 지금 올림픽 중계, 스포츠 중계와 그 다음에 롤 중계, 그 다음 배그 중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남은 거는 한 개다.
웃음이 세월에 변했어요.
남은 한 자리는 딱 한 개가 남았다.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바로 이건 스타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저는 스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타로 가겠습니다.
있지.
그렇지만 여러분들 저도 감이 있는 새끼예요. 이거는 그냥 스타만 안 봐요. 여러분들이 몰입감 있는, 여러분들이 몰입감 있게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합당한 거를 제 벌칙을 걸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정도 벌칙이면 몰입이 가능하다 하시는 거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킬 수 있는 거. 바로 지킬 수 있는 거.
나는 그것도 좀 해보고 싶긴 해요, 여러분들. 뭐냐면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방심을 많이 했었고, 나는 솔직히 지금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 난 진짜 듣도 보다 듣도 보도 못한 년이 갑자기 이렇게 잘하는 새끼가 등장했길래, 나는 스타 역캠 일 인자 진짜 킹 티어 거의 여자 스타의 신 일 인자를 가르라. 그것도 지금 스토리가 나쁘지 않거든요. 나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벌칙을 걸고 할 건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는 지금 모든 벌칙을 다 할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바로 당장 시행 가능한 벌칙. 자, 일단 물타기 하는 애들은 이제부터 제가 싸그리 다 채팅 관리를 할 거예요. 잠시만요. 이런 새끼들이 제 방송을 망치는 주범이에요. 원래 물타기는 하지 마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지금 뭐 지금 말들이 많으신데, 이모공개 이모공개는 내일 하기로 상태랑 진행 확정을 잡았어요. 완소리 흉가. 근데 여러분들 완소리 흉가 하면 상맘이랑 둘이 하고 저는 중계 때릴게요. 나는 솔직히 워낙 흉가를 많이 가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좀 신선하게 저는 중계를 하고 미션을 준 다음 흉가에서 뭐를 해라. 미션을 주고 차라리 상맘이랑 완소리 둘이 가는 게 내가 볼 때는 가장 좀 신선하지 않을까. 왜냐면, 왜냐면 나는 솔직히 흉가가 워낙 많이 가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상맘아 들어와봐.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읊어보세요. 지금 시행 가능한 벌칙. 예? 너 흉가 갈 수 있지?
흉가요? 아, 흉가는 갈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완소리랑 갈 수 있어 없어?
아니, 갈 수는 있는데,
갈 수 있어. 자, 사라져. 됐어. 갈 수 있답니다.
갈 수는 있는데, 빙,
자, 가. 아니 알았어. 가.
빙의는 못.
가. 자, 갈 수 있답니다. 자, 갈 수 있답니다. 갑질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완소리 함께하는 갈목추. 그 저만 하면 지면서 지금 나보다 완소리도 먹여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빨리 빨리 빨리. 사십팔 시간 리셋. 축구 중계는 싫습니다. 여러분 저 그만하세요. 저 그만 추한 새끼 만드세요. 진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무릎 꿇을게요. 제발 그만하세요. 제발 그만하세요. 어제 저 가위 눌렸습니다. 저 어제 잠자다가 여러분들 가위 눌려 축구 중계 이거는 좀 제발 부탁 좀 드려요. 제발 여러분 그만 추해지게 만드세요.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clears throat> 내일 널 절대 안 칩니다. 절대 안 치고 내일 바로 마당에 갈게요. 됐나요? 됐나요? 여기에서 한 개 하면 오리감 있습니까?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사랑했다니.
삼 번 빼라고요. 감사합니다. 흉가 축구 중계, 그 다음에 갈목수.
니가 소룡 씨케이 나발짱이냐? 죽고 씨케이 한번 가자.
자, 누가 대표로 하실래요? 누가 대표로 하시겠습니까? 누가 여기서 대표로 하실래요? 오케이. 잘로 형님이 정하세요. 잘로 형님 번호 찝어주세요. 잘로 형님이 찝어주세요. 찝으라고요, 씨발 늘탱이 새끼야. 늙은이 형님 찝어주세요. 형님. 아, 아. 죄송합니다.
먼치킨 야옹이 백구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매니저 권한 안 좋네요. 말씀하세요.
매니저 아니라고.
음, 알았어, 알았어. 몇 번? 몇 번으로 갈까요? 몇 번으로 갈까요? 제발 삼 번만 안 돼. 축구 중계만 안 된다. 조시나 까세요. 오케이.
조용히 해.
자, 몇 번 할까요?
자, 그러면 이 번으로 갑니다. 이 번. 됐나요?
먼치킨 야옹이 삼백삼십삼 개. 삼 번 가자.
삼 번 먼치키 야옹이 별풍선 쏘면서 삼백삼십삼 개에 삼 번 바로 갑니다. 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전. 자, 도전 외쳤습니다. 자, 도전 외쳤습니다. 도전. 축구 중계만 안 된다. 도전. 자, 도전! 가자! 자, 갈목쇼. 오케이, 알겠습니다. 갈목쇼로 가도록 할게요. 자, 갈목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소리 바로 불러가지고 갈목쇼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갈목쇼 들어가겠습니다. 벌칙으로. 아, 갈목쇼 들어갈게요. 자, 노잼충도 좀 쳐내라. 이제 좀. 상마마, 오늘 지금 빨리 철두한테 연락해가지고 오늘 싸그리 다 도배충 새끼들은 바로 척살하라 그래라. 어. 자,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추적 같이 그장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럼 이렇게 할게요. 일단 굉장히 어제 자존심이 많이 상했으니까 저의 설력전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력전. 아니 아니야. 설력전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물타기는 좀 자제를 좀 해서 씨케이는 지금 제가 하든 하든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 오케이. 제가 지잖아요. 야, 상마마, 완소리한테 연락 때려가지고 흉가랑 갈목조 준비하라 그래. 두 개 할게요.